자, 오늘은 지금 국민의힘에서 가장 뜨거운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조금 즐기고 있어요. 어떤 논쟁이냐? 역선택 방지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논쟁이거든요. 제가 왜 이런 논쟁을 즐기냐면 사실 이 문제는 어떤 편이 옳다의 문제는 아닙니다. 일반적인 우리 룰을 어떻게 공정하게 만들 거냐. 그러니까 국민의힘이든 다른 정당이든 똑같은 거예요. 어떤 정당이든 고민할 수밖에 없는 주제인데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역선택 방지라고 했을 때는 이제 그 당을 지지하지 않을 사람 혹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걸러낸다, 뭐 이런 의미를 좀 포함을 하고 있는데, 일단 제가 예언을 던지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게 국민의힘 경선에서 도입이 될 거냐 말 거냐? 다들 찝찝한 상태에서 도입이 된다. 일단은 이 역선택 방지를 두고 왜 찝찝해지느냐 했을 때 지금 현재의 크게 네 명의 주자가 좀 눈에 띄잖아요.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홍준표, 유승민, 최재형입니다. 이 네 명이 결국에는 좀 크게 목소리를 내게 되는데 이들이 여기저기서 막 수건 돌리기 하듯이 얘기를 해요. 그리고 선관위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을 다 만족시켜야 되는 또 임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 저쪽의 심기를 크게 거슬리지 않는 한도에서, 하지만 어느 쪽도 시원하게 만족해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것이 바로 찝찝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 이 네 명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리고 이 네 명이 움직이는 동안 그들의 캐릭터가 어떻게 드러나느냐, 이것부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번 시간은 룰에 대한 설명이기도 하지만 그 사람들에 대한 인물 탐구의 성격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역선택을 가장 먼저 문제 제기했던 사람은 최재형 전 감사원장입니다. 최재형 전 원장은 정말 본인의 이력과 성격대로 하고 계시다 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분이 전직이 뭐였습니까? 감사원장이었고 판사였어요. 판사는 룰을 대단히 중요시합니다. 사람들이 지금 의심하고 있어요. 최재형, 너 유리하려고 그러는 거지? 의심을 하고 있는데, 물론 당연히 그런 게 있겠죠. 근데 최재형은 억울할 겁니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 난 원래 판사 출신이야. 나 법원 나온 남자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내가 유리해서가 아니라 다른 당 지지층이 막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투표를 하면 안 되는 것이야. 내가 정치 신인이지만 할 말은 해야겠어. 그리고 앞에 나보다 선배로 정치했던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억지 쓰면 못 써! 라고 하는 이 깐깐한 성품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플레이어 홍준표.
홍준표 의원은 사실 과거에 본인이 자유한국당 대표 시절에
민주당 지지층하고 정의당 지지층 이런 사람한테 우리 당 후보 뽑는데 투표권을 줄 수 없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것은 남의 당 지지층한테 맡기면 안 된다라는 뜻이고, 사실 그렇게 치면은 이번에 역선택 방지를 해야 된다라는 쪽으로 일관성이 지켜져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홍 의원의 지난 정치적인 플레이들을 보면은 굉장히 그런 경우에 능수능란하게 넘어갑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예전 서울시장 할 때 무상급식 가지고 막 찬반 투표한다 그랬었잖아요. 그때 강하게 그런 거 하지 마라 했던 사람이 홍준표 당시 한나라당 대표였습니다. 그랬던 홍 의원이 나중에 본인이 경남도지사 할 때 무상급식을 <laughs> 중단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홍 의원은 내가 가는 길 나름의 길이 있다. 예, 그것은 그때그때 다른 것이고 그게 또 거짓말한 것도 아니다. 분명히 그것과 그건 다른 것이다. 이런 논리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플레이어, 유승민 전 의원입니다. 유승민 전 의원하고 홍준표 의원은 이번에 역선택 방지하면 안 된다. 공동전선에 서 있지만 두 사람의 속내는 좀 다릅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이분도 사실은 잘 이렇게 살펴보면은 약간 껄렁껄렁한 끼가 있어요. 농담도 은근히 잘합니다. 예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쓰리디 프린터 보고 쓰리디 프린터 뭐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전기차, 자율주행차, 신재생 에너지, 삼디 프린트.
그걸 딱 들은 유승민 당시 대선 후보가 비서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야, 에이사 갖고 와라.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에이포를 에이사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유승민 전 의원의 그 특유의 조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얼핏 이제 모범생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게 잘 좀 감춰져 있었던 것이죠. 자기 스스로 생각했을 때 민주당 지지층에서 홍준표 찍는 사람들은 홍준표하고 민주당의 괴리가 크기 때문에 결국에 안 찍을 거지만, 민주당 지지층 중에서 나를 지목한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중도에 가깝고 나는 중도 보수기 때문에 결국에 나한테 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더 갑갑할 겁니다. 역선택 방지가 돼버리면은 사실 거꾸로 생각하면은 지지층에서 어느 정도의 지지가 있느냐 했을 때 홍준표 의원은 전통적 지지층에서도 지지가 유승민 전 의원보다 높은 편이거든요. 유 전 의원은 전통적 지지층 표가 좀 낮아요. 그러면은 역선택 방지가 돼버리면 어디에서도 표를 끌고 올 수가 없는 그런 처지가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안 그래도 깝깝한 게 윤석열 대 유승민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유승민 전 의원 입장에서는. 근데 홍준표 의원이 어쨌든 부상을 하면서 유승민 전 의원이 쩌리, 우리가 얘기하는, 예, 좋게 얘기하면 쩌리 짱 이렇게 밀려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조바심들을 많이 낼 거예요. 아, 네 번째, 현재로서 일 위 주자로 일컬어지는 윤석열 전 총장입니다.
여기는 조금 여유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민주당 지지층까지 낀다고 해도 여론조사에서 본인이 앞서는 걸로 나오고 있거든요. 하지만 부자 몸조심한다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넌다고, 이런 특징들이 민주당도 이재명 지사한테 나타나고 국민의힘에서도 윤 전 총장 쪽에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역선택 방지 하고 싶을 거예요. 근데 말을 못합니다. 말을 했다가 아, 역선택 방지 좀 시켜주십시오, 이런 말을 했다가 야, 저 쪼잔하네 앞서 나가는 사람이, 또 너는 그러면은 민주당 지지층 표 끌어올 생각은 안 하니? 이런 지청구를 들을까 봐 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윤 전 총장 측은 계속 다른 측근이라든지 캠프 인사들을 통해서 역선택 방지를 해야 된다라고 흘리고는 있는데 본인은 적극적으로 말을 못하고 있어요. 아, 이거 깝깝하네 이거, 이렇게 속으로 <laughs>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대놓고 공개적으로 막 세게 얘기하기보다는 좀 물밑으로 선관위 쪽에도 이게 나를 위한 게 아니라 정말 이상한 결과가 나오면 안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공정한 룰이 무엇이냐, 이것으로 아마 접근을 해 나갈 것 같아요. 자, 그럼 최종적으로 이런 방법들 저런 방법들 여러 가지가 제안이 됐을 텐데 정홍원 선거관리위원회 어떤 결정을 내릴 거냐. 당원 경선과 일반 국민 여론조사 경선의 비율을 조정하는 쪽으로 결론이 날 것 같아요. 당원 비중이 올라가면 굳이 일반 국민 여론조사에서 역선택 방지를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이 논리로 가는 거죠. 참고로 현재 가닥에 잡혀있는 국민의힘 경선 룰은 일 차에서는 백 퍼센트 일반 국민, 이 차에서는 칠십 퍼센트 일반 국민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 당원 투표, 그리고 삼 차에서는 오십 대 오십입니다. 그러면은 아마 이 차 정도에서 칠 대 삼 하지 말고 그냥 오 대 오 하자, 이런 결론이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최재형, 홍준표, 유승민, 윤석열 주판을 막 돌아갑니다, 머릿속에서. 근데 아무리 돌려봤자 모를 거예요. 룰이라는 거는 해봐야 아는 거니까. 그래서 사실은 민주주의의 매력이 거기에 있습니다. 서로에게 불확실해야 돼요. 승패가 너무 나뉘어지는 것 같으면 사람들이 동의를 안 해주니까, 합의가 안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그 정도로 낙찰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김수민의 생각을 따라 읽거나 그것을 어떻다 저떻다 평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도 저 이상으로 머리를 굴려보면서 세상을 관찰하면서 결론을 내려본다. 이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뉴스트라다무스의 존재 이유입니다. 다음 주에도 존재의 이유와 즐거운 이야기 꾸러미, 생각거리들을 들고 나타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